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싱그러운 텃밭을 꿈꾸세요. 튼튼한 FRP 활대와 비닐, 한랭사로 구성된 미니 비닐하우스가 17,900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옥상, 텃밭 어디든 간편하게 설치하여 작물을 보호하고 풍성한 수확의 기쁨을 누려보세요. 4위입니다. 원예 활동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오투오 360도 파워스프레이. 강력한 분사력으로 식물에게 꼼꼼하게 물을 줄 수 있어요. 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경농 전동가위 원예 작업의 혁신. 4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4시간 연장 작업, 방수 기능, 가벼운 무게, 고속 충전까지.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싱그러운 꽃꽂이를 위한 완벽한 선택. 오아시스 프리미엄 플로랄폼과 전용 장갑 세트로 아름다운 작품을 완성해보세요. 20개 잎 넉넉한 구성으로 원예 작업의 즐거움을 더해줄 거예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튼튼한 스테인리스 사각삽으로 즐거운 원예를 시작하세요. 마켓피아 미니삽 03으로 정원 가꾸기가 더욱 쉬워집니다. 9,200원으로 튼튼한 삽을 만나보세요.